안녕하십니까. 개미들을 위한 방송 실전투자연구원의 송선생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개미들을 위한 방송 실전투자연구원의 송선생입니다. 네, 오늘 제가 들고 온 종목은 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네, 요즘 이 종목 아주 어, 뜨겁게 예, 또 이슈로 또 많이 뉴스도 많이 차지하고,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도 많이 이렇게 궁금해하는 종목이죠. 네, 오늘 제가 아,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는 아, 이런저런 뭐, 어, 여러 가지 또 불확실한 얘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제, 에, 저는 이제 뉴스 위주의 그런 분석보다는 일단 차트 위주로 한번, 예, 차트 위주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어, 그리고 그런 뉴스들이 이제 지금 이 차트에 어떻게 반영이 돼 있는지 한 이, 삼 일 정도 지났죠? 근데 그 사이에 또, 어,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모든 그 어떤 그동안 많은 이제 얘기거리가 있었지만, 예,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예, 요 차트에 반영이 돼 있는지 그 부분을 잠깐 짚어보려고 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또 뉴스를 들고 와서 또 합의를 엘지 화학하고 하, 아, 한다 어쩐다, 예, 또 막 그런 얘기도 많이, 예, 들리죠. 예, 근데 이, 이런 내용들이, 예, 만약에 이게 안 좋은 내용으로 끝났으면 이게 차트에 이미 반영이 돼서, 아, 가격 어떤 급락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예, 제가 또, 어, 보면서, 어, 또 이상하다 생각된 거는, 아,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아, 제자리를 찾았다는 게, 아, 이거 왜 이런가, 예, 아, 이런 점이 좀 궁금을 해서, 음, 한번 그 부분을 조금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전부 그런 뉴스적인 부분 전부 무시할 수는 없, 없겠죠. 아, 잠깐 그런 부분을 짚어보면, 자, 지금 거의 엘지하고, 아, 에스케이가 거의 이제, 에, 합의되는 쪽으로 거의 분위기가, 아, 기울고 있습니다. 음, 에, 에스케이 쪽에서도, 에, 어쩔 수 없이, 예, 합의를 해야만, 어, 또 배터리 사업을 영위할 수 있고, 아, 그게 안 되면, 음, 이제 사업을 접어야 될 그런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예, 에스케이로서는 또 합의를 해야 되고, 또 엘지 입장에서도, 에, 굳이 무리하게, 예, 에스케이 쪽에서 어떤, 어, 진정성 있는 그런, 예, 예, 부분을 안고 와서 대화를 한다면 자기도 받아들일 용의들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예, 지금 거의 분위기가, 예, 이제 합의 쪽으로, 어, 가고 있죠. 뭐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합의를 안 하면 또 뭐 유럽 쪽에서도 비슷한 또 소송에 걸릴 수도 있고, 또 다른 또 특허 소송도 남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좀 많이 피곤해지는 상, 상태고, 또 우리나라 또 정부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또 자꾸 합의를 종용을 하는 그런 뭐 얘기도 있고, 지금 그래서 지금 거의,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합의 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 이미 또 그런 내용이 또 한 차트에 이미 또 반영이 되고 있죠. 어, 보면은, 음, 자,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자, 수급표를 보면 지금 거의 지금 외국인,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죠. 외국인 많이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투자, 보험, 투신, 사모, 그리고 심지어 기금까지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 음, 여기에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예, 이, 얘네들도 거의 합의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합의를 하되, 그러면 이제 그, 예, 액수가 중요하겠죠. 과연 어, 규모가 얼마나, 아, 될 것인가. 예, 이런 쪽에 조금 이제 포커스를 맞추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뭐, 뭐, 뭐 이조에서 삼조, 어, 이렇게 얘기하죠. 아, 애초에 엘지가 원했던 게 이조, 삼조 이 정도고, 에스케이는 뭐, 뭐 일조 안 되는 돈으로 약간 이제 합의를 보려고 했습니다만은, 예, 그거는 조금, 예, 또 엘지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소리다 해서 이제 또, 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또 에스케이가 또, 어, 액수를 조금 더 올리지 않을까. 그리고 문제는 또 에스케이가 과연 이 비용을 분-, 분담할 수 있을 만큼, 음, 자금이 확보가 돼 있느냐. 예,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거의 확보가 돼 있다. 아, 지금, 어, 이 회사 실탄이 지금 한 사조에서 오조 정도, 어, 갖고 있다고, 예, 그렇게, 예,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음, 돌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 보면은 뭐 에스케이가 작년에 뭐 아직 매각은 안 됐습니다만 이제 페루 광산 매각하는, 예, 이런 얘기도 있고, 거기서 한 일조 정도 뭐 나올 거라고 또 뭐 그린 본드 발행 얘기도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아이티 테크놀로지죠. 어, 새로, 어, 지금 자회사가 새로 또 상장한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이제 비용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시장에서도 그거 점을, 에, 뭐랄까, 에, 이제 또, 예, 해소하면서 또 불확실성이 좀 이렇게 있지 않나 했는데, 예, 자금 확보가 또 확실하다는 얘기 나오면서 이런 또 불확실성이 거쳐지니까, 예, 이제 또 슬슬 또 외국인하고 아까처럼 기관이 이렇게 좀, 예, 다시 매입을, 예, SK이노베이션 또 매수를 하는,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게 이미, 예, 차트를 보면 다 나와, 이렇게 어느 정도 예견이 되죠. 차트를 한번 보-, 보면, 참 지우고, 예. 자, 제가 저번에 이렇게, 예, 제가 가끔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어, 계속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예, 요 날이죠. 요 날, 요게 떨어진 날, 요 때 갭으로, 갭으로 이렇게 내렸단 말이죠. 예, 근데 그 제가 항상 보면서 이 갭은 항상 메꿔야 된다, 메꿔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그 갭을 메꿨어요. 오늘 사 퍼센트 뛰면서, 아, 요 갭을, 예, 거의 메꿨죠. 예, 보통 고점에서의 갭이 상당히 이게, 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아, 여기 보면은 이제 갭이 한 번 더 남았어요. 여기, 여기 갭 한번 보실까요? 예, 크게 타원. 자, 여기죠? 여기 한번 갭이 남았고, 그러고 요 갭, 요 날 이제, 예, 소송 얘기 결과가 나오면서 한번, 예, 요 갭이 두 번 있었는데, 요, 요, 요 갭은, 음, 오늘은 확실히 메꿨고, 자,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요 갭, 예, 이제 그 며칠 전에 떨어졌던 요 갭이죠. 여기 요거를 메꾸느냐죠. 요 갭, 예, 요 갭을 메꿔야만이, 예, 더 갈 수 있다. 만약에 여기서 밀리면 다시 이렇게 또 밀리게 되죠. 이렇게 밀리고, 어, 이런 식으로. 만약 갭을 또, 또 뚫는다 해도, 예, 여기, 여기 볼린저 밴드 상장선까지, 예, 여기까지는 아마, 아, 여기 또 매물대죠. 여기가 매물대고 해서 딱 맞딱대요. 그래서 여기까지 아마 간다면 여기서 아마 부딪혀서 내리지 않을까. 음. 여기죠. 여기. 이거는 그렇게 쉽게 뚫, 뚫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 여기서 한번 갔다가 만약에 이 갭을 위로 올라타면 여기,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고점이 되겠죠. 고점에서 그러면 지금보다 한 팔 내지 구, 팔 퍼센트 정도, 예, 팔 퍼센트 정도의 여유가 있는 그 갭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수익률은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아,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또, 어, 수익을 내고 또 여기서 또, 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이렇게 여기까지 못 가고 여기서 막히면은 다시 이렇게 되겠죠. 여기 갭을 막히면서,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히고 여기서 갔다가 또 이렇게 밀렸다가, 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요 사십일 선이 올라오기까지 기다릴 겁니다. 여기 기다리면서, 아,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오면서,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모양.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따라 올라와주고, 예. 아마 이런 모양으로 아마, 음, 그 조정 기간이 이렇게, 나, 이렇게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럴 때는 보통, 자, 아, 캔들 수가 또 중요한데요. 여기서, 아, 한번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요 사십일 선까지 이 접선을 하려면 보통 이십 캔들 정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한 칠, 팔 캔들, 예, 캔들 수 한번 볼까요? 캔들 수가 지금 한 칠 캔들이네요. 그러면 이제 한, 한 열 개 캔들이면 한 이 주 정도, 예, 제 생각에는 여기서 갔다 여기 올라온다 하더라도 어찌됐거나, 자, 여기서 뚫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또 미끄러지고 이러면 이렇게 그어가면서 한, 에, 이, 아, 일주, 일주일이나 한 이 주 정도까지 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십일 선까지 부딪혀서 여기서 아마 이렇게, 예, 슈팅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나오고, 만약에 여기서 또 슈팅이 안 나오면 또 육십일 선까지 또 이렇게 또 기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지금 이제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예, 지금 모든 대형주들, 예, 예, 조정 패턴이 이렇게 기간 조정 패턴, 예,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비슷하게 나오니까, 아, 이 에스케이도, 어, 아마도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예, 근데 단지 차이점이라면, 자, 한번 지울게요. 예, 여기까지 올라가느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 아, 미끄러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미끄러지느냐죠. 예. 근데 지금 뭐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한 그 강도로 봐서는 아마 여기까지는 아마 충분히 갭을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여기서는, 아, 그럼 여기서 한번 또 쉬었다 가겠죠. 음, 여기 이렇게 이제 매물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대형주로서 이 정도, 어, 고점에서 또 뚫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아마도 요, 잠깐만요. 네, 여기까지 갔다가 아마, 아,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것이다. 네, 이렇게 예상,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은 아마 충분히 이렇게, 예, 낼 수 있겠죠. 물론 제가 뭐 추천을, 매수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뭐 저 당장 들어가서 팔 퍼센트 먹고 나와라, 이건 이 얘기는 아니고요. 예, 이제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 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한번, 아, 차트를 보면서 어느 정도까지 갈 것인가 한번 이런 예상하는 치-, 차원에서 한번, 예, 이 종목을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SK이노베이션, 예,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